예, 우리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아, 예, 대답을 하신 거죠? 예. 자, 지난 한 해에 아, 티비 프로그램 중에서 일 등한 프로그램이 있어요. 예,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 일 위는 뭐였을까요? 뭐라고요? 예, 예, 티비 안 보세요? 성경도 안 보고 티비도 안 보고 그러면 뭐 돌로 뭘로 사시는 거예요? 예. 자, 일 위 프로그램 런닝맨이었을까요? 런닝맨. 또 뭐였을까요? 내 딸 서영이? 많이 보시죠? 일박 이일? 이게 아니었어요. 일 등은 의외의 프로그램이었어요. 뭘까요? 답은 나는 자연인이다. 이야, 진짜? 예. 한국 갤럽에서 조사한, 조사 기관마다 좀 달라요. 다른데 세상에 한국 갤럽에서 작년 일 위가 나는 뭐라고요? 자연인이다. 세상 이거 산속에 사는 내용이 뭐 그렇게 재밌었겠어요. 그런 특히 아빠들이 몰표를 줬어요. 아빠들이 다 집 나가고 싶다는 뜻이죠. 근데 이제 그 설문조사한 분들을 물어봤어요. 왜 이걸 좋아하냐 물어봤을 때에 대답이 신기해요. 왜? Why? 왜 이 나는 자연인 좋아하냐 했더니만 세상에 이걸 보고 있으면은 행복하다는 거예요. 행복하대요. 막 산속에서 자유롭게 살고 잔소리 안 듣고 그리고 거기서 막 해먹고 싶은 건 다 먹고 행복해 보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그러세요? 아빠들 진짜 자연, 나는 자연 좋아하세요? 네, 집사님. 아, 우리 아빠도 맨날 집에서 이것만 본다. 그렇죠. 근데 말이죠, 진짜 한국 사람들 이 복이란 단어, 행복이라는 단어 진짜 좋아하더군요. 세상에 보니까요, 밥그릇 숟그릇에도 복자가 써 있어요. 진짜 복자 좋아해요. 태권도장도요, 행복한 도, 도장이 있더군요. 행복이라는 단어 진짜 좋아해요. 약국도 행복약국이 있어요. 진짜 복자 좋아하죠. 강아지 이름도 행복이에요. 귀엽죠? 국가가 하는 국민행복기금, 행복주택, 세상에 식당 이름도 행복식당이에요. 진짜 행복이라는 단어 좋아하죠. 우리 엄마 아빠 잘 사용하는 다둥이 카드에도 원래 이름은 다둥이 행복카드예요. 여기저기 애기도요, 저의 애 이름이 태명이 행복이에요. 난 어릴 때 태명이 행복이었다. 예, 우리 제 막내는 축복이었는데 있어요? 야, 이 태명에 행복이라는 이름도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 우리는 복이란 단어, 행복이란 단어 좋아해요. 행복이란 단어 싫어하는 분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다 좋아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복을 좋아하고 행복을 좋아하는데 과연 진짜 복받는 비결은 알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이렇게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진짜 행복의 비결은 과연 알고 있을까? 어떠세요? 한번 여러분 속으로 대답해봐요. 행복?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하는 게 있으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행복 박사님을 한번 소개하겠어요. 야, 행복학도 박사가 있더라고요. 누군가 하면은 여러분 하버드 대학의 탈 벤 샤하르 교수예요. 이야, 이 사람이요, 하버드 대학에서 최고 인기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그게 바로 행복학이었어요. 이 수업을요 엄청나게 인기를 끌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반, 탈 반 샤하르 교수가 이 행복한 강, 강의를 열었을 때에 학생들이 막 밀려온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교수가 이 강의를 어린이 여러분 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 같으면 세상의 최고의 대학 하버드 그 대학 가면 그냥 그날로 행복해지는 거 아니에요? 와, 난 하버드생이야, 행복해질 건데 알고 보니까 이 최고의 학교에 들어왔는데 학생들이 하나도 행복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깜짝 놀랐죠? 최고의 학교, 최고의 학생인데도 그 하버드 대 학생들이 하나도 행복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매년마다 죽는 학생들이 나오기 시작하더래요. 이 탈벤 샤하르 교수가 그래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공부 잘하면 뭐하냐, 좋은 대학 들어가면 뭐하냐, 행복하질 못한 걸. 그래서 깨달은 게 우리 학생들이 행복하질 않구나. 행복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건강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이 행복한 강의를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할 수만 있는데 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건강할 수 있도록, 야, 이 건강하지 않은 학생들을 건강하게 만들자 해가지고 이 강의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강의 내용을 보면요, 별거 없어요. 운동 많이 하라는 거예요. 공부도 많이 하지만 학생들이 세상에 저렇게 막 엎드려 있고 괴로워하고, 야, 우리 학생들이 건강하지 않구나 그래서 대단한 수업인 줄 알았는데요, 건강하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학생들이 다 뭐라고 하는 거 아니? 아이, 교수님 난 아직 젊은데요. 아이, 교수님 나는 건강한데요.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아픈 아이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여러분, 저는요, 건강하라고 건강하라고 운동하라고 그래도 저는요 그 말이 안 들려요. 왜? 에이, 젊은데 뭐, 난 아직 젊은 목사인데 그랬다고요. 그리고 막 살이 찌는데도요, 에이, 아직 뭐 내가 뭐 잘못되겠어. 그러다가요, 한번 어느 집사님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집사님이 이러는 거예요. 목사님, 설교하실 때 화면 비치면 목사님이 제일 큰 거 아시죠? 그러더라고요. 방송실에서 목사님만 나오면 뒤로 카메라를 줌 아웃 땡기는 거 아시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건강 조심하세요. 제가 그랬어요. 그때도. 아이, 나 아직 건강해요, 집사님. 나 운동 안 해도 돼, 건강해요. 그랬어요. 근데 그때 제가 충격적인 말을 들었어요. 뭐냐면, 목사님, 건강한 것도 하나님 뜻이에요. 목사님이 건강하셔야, 건강한 걸 보여주셔야 성도들이 건강할 거 아니에요. 성경만 잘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목사님이 건강한 걸 보여주셔야죠 했는데, 그날 그게 저에겐 하나의 음성으로 들린 거예요. 와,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이렇게 멋지게 창조하셨는데 관리를 잘못한 것도 죄예요, 목사님. 그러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이 탈 벤 샤하르 교수도 똑같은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를 젊다고 생각하지 마라. 제가 그 집사님 얘기를 듣고요, 성경을 다시 보기 시작하는데 성경 안에 건강하라는 내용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 건강해 행복하는구나. 첫 번째로 이 교수 말이 맞구나. 여러분, 창조 원리를 보면요, 밤과 낮을 딱 나눈 이유가 뭐예요? 잠 잘 자도록, 잘 땐 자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 모든 건강의 시작은 잠 잘 자는 거예요. 성경이요, 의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성경이 정말 진짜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창조 원리 속에 우리가 잠을 잘 자도록 하나님이 이미 이 모든 인체에 인코딩 해놓은 거예요. 프로그램화 시켰다고요. 그리고 하나님이요, 여러분 레위기서 보면 음, 음식법이 나오거든요. 이건 먹으면 돼, 이건 먹으면 안 돼. 그게 다 지금 보면 위생적인 음식법이에요. 혈액을 깨끗하게 하는 다 원리들이에요. 이게 다 하나님이 사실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다 해놓은 거예요. 또 맨날 우리에게 기도할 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그랬어요. 이것도 우리가 소식하도록 하나님 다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소식하도록. 모든 기도 속에도 우리의 건강 원리가 다 들어있는데 우리는 소식, 막 내일 먹을 것도 오늘 먹고, 저장, 저장하기 위해서 먹고, 와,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못 살아서 아프죠. 이제 너무 잘 먹어서 아프죠. 이게 다 성경적이냐는 거예요. 또 성경은 말해요. 먹, 수고하지 않으려거든 먹지도 마라, 이렇게 말했어요. 노동시켜 먹으려는 게 아니라 건강히 땀을 흘려야 돼요. 이야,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미 성경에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해놨구나. 그런데 에이, 예수만 잘 믿으면 되지, 교회만 잘 나가면 되지. 물론 그것도 맞지만 이미 주신 건강을 잘 관리하는 거, 잘 자는 거, 음식을 잘 먹는 거, 이게 축복이라는 거죠. 자, 앞뒤 좌우 엄마 아빠에게 올해 건강하세요 한번 이야기하세요. 건강하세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해보세요.
근데 말이에요, 탈 벤 샤하르 교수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또 하나 깨달은 게 있어요. 이 강의를 막 해가지고 애들이 운동을 시작하는데요. 어? 이상하다. 몸이 건강하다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어요. 무슨 말이에요? 애들 막 운동도 하고 이 강의를 듣고 헬스클럽도 가고 뭐 짐도 가고 달리기도 하고 다 하는데 그래도 학생들이 건강하지 못한 거예요. 알고 보니까 샤하르 교수가 뭘 깨달았냐면 마음도 건강해야 되는구나. 뭐도 건강해야 된다고요? 일 번은 몸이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성경적인 거예요. 근데 두 번째가 뭐라고요? 이야, 마음이 건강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샤하르 교수 책을 보면요, 마음이 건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학생들이요, 이 하버드생들이요, 와가지고요, 그 최고의 학생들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두려움, 공포, 초조함, 성공에 대한 부담, 실패하면 어떡하지? 그리고 세상에 젊은 애들이요, 죽음에 대한 공포를 갖고요, 공황장애가 오고, 이 하버드생들 중에서 막 공황장애, 대인기피, 실패의 두려움 훨씬 더. 왜 그럴까요? 워낙 잘하는 애들 속에 있으니까 더 공포심, 더 두려움, 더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샤하르 교수 책 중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건강 육 계명 이렇게 나와요. 거기 여러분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여기 이런 마음, 이런 표현이 나와요. 따라할까요? 행복은 마음에 달려있다. 그래서 감사하라 이런 내용이 나오고, 그래서 첫 번째로는 몸이 건강하기를 강의하다가 두 번째로는 마음이 건강해야 된다고 강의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마음을 잘 챙겨라, 마음을 건강해라, 막 이런 강의를 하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아무리 강의를 해도 학생들이 안 바뀌는 거예요. 계속 우울하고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괴로워하고 끊임없는 우울감에 괴로움에 살아가는 것들을 보게 되면서 더 이상 샤하르 교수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고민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몸이 건강해야죠. 마음도 건강해야죠. 근데 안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행복의 비결이 건강이고 행복의 비결이 마음의 건강인데 이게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 제가 소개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마음까지 건강하는 법을 알려줄 사람. 그 사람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모세라는 사람이에요. 자, 모세는 그래, 몸이 건강해야지, 마음이 건강해야지, 근데 잘 안 되지, 하지만 비결이 있다 이렇게 말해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마음까지 건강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요, 모세가 이렇게 말해요. 진짜 마음까지 건강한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그 비결이 뭘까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데요. 같이 한번 앞에 보면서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랬어요. 자, 첫 번째로 모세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마치 아가가 엄마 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한 것처럼, 그렇죠? 아가가 엄마 품에 있을 때 가장 편안하게 사록사록 잠드는 것처럼 우리도 운동도 하고 마음 건강도 해야 되겠지만 그걸로 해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걸, 다시 말해 저렇게 하나님 품에 안길 때 비로소 마음이 평안해진다는 거예요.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몸도 건강해지시고 마음도 건강해지시는데 그 출발이 하나님 사랑 때문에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소개하는 거예요. 몸도 건강하세요. 마음도 건강하세요. 근데 그 비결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을 알게 될 때에, 특별히 여러분, 우리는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대신 죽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이 사실 앞에 우리가 전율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누구 위해서 우리가 손가락 하나 잘라줄 수 없는 인생이잖아요. 여러분, 남을 위해서 손가락 하나 잘라줄 사람 있어요? 저 위해서 손가락 하나 잘라주세요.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에요, 얼마나 용기가 생기고 사랑, 기쁨이 넘치고 감사한지 몰라요. 행복한 거예요. 아, 내가 죄로부터 구원받았구나. 내가 이제 천국 가게 되었구나. 아까 그 하버드생들이 죽음의 공포에 있다 그랬죠? 나이가 들면 죽음의 공포가 있어요. 아무리 땅땅거리고 야, 죽음아 와라 이랬던 분도 막상 죽음이 오면요, 벌벌벌 떠는 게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예수 믿는 자에게 천국을 주신다는 사실 아는 순간에 세상이 너무 행복해요. 그런 말 있죠? 여행이 행복한 이유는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이고요. 인생이 행복한 이유는 돌아갈 천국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행하다가 집이 없으면 노숙자예요. 노숙자예요. 갈 곳이 없으면 여행 행복하지 않아요. 근데 엄마, 우리 이제 어디로 가?
우리 어디로 가? 여행이요 행복하지 않아요. 돌아갈 집이 있으니까 여행이 행복한 것처럼 우리 인생이요, 예수 믿는 순간에 갈 곳이 정해지는 거예요. 천국이에요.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 어린이들도 맨날 그래. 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이 좋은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시면 어떡하지? 아, 세뱃돈 주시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시면 어떡하지? 근데 예수를 믿는 순간에 걱정이 없어요. 왜? 천국에서 만나니까. 그래서 이렇게 빠이빠이 하는 거야. 할아버지, 천국에서 만나요? 저는 사 학년 때 어머님이 돌아가실 때 저건 잊을 수가 없어요. 어머니 땅에다 그 겨울에 묘지를 푸는데요, 얼마나 추웠으면 땅이 안 파져요. 마음도 서러운데 얼마나 그날 서러웠는지 몰라요. 사 학년짜리가 죽음이 뭔지를 모르는 나이에 어머니가 돌아가서 제가 얼마나 슬펐겠어요. 땅에다가 저희 어머니 묘를 묻고 눈물만 나는데 그때 우리 아버지 진짜 멋진 얘기했어요. 우리 아버지 낭만 목사였어요. 낭만 목사. 뭐라 했는지 아세요? 그동안 고마웠어. 천국에서 만나세 그랬어요. 너무 멋지죠? 아, 내가 속으로 그때 어린 나이에 아, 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나. <laughs> 자, 그 표현이 어떻게 나올까요? 그동안 고마웠어, 수고했네, 천국에서 만나세. 마치 그건 천국에서 만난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예수 믿는 행복이에요. 우리는 잠시 못 보기 때문에 슬퍼요, 서글퍼요. 그렇죠? 그러나 천국에서 만난다는 소망 때문에 기쁜 거예요. 너무너무 슬프죠. 그러나 천국에서 만나는 소망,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옆 사람에게 천국에서 만납시다. 예, 큰 소리로 와서 이거 한다고 지금 바로 죽는 거 아니에요. 아, 좀, 예, 다시 한번 뒷사람에게 천국에서 만납시다. 예, 이게 바로 예수 믿는 즐거움이에요. 근데 여러분, 모세가 또 소개하네요. 세상에 행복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그 다음 말씀 읽어볼까요? 그는 시작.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것을 받으리로다. 세상에 우리를 구원하셔서 천국 가는 것도 그냥 황송하고 너무 행복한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보세요. 우리와 동행하신대. 살아가는 동안, 천국 가기 전까지 아, 죽은 다음에 주님 만나요가 아니라 지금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방패가 되신대요. 대적 앞에서 우리를 도와주신대요. 그게 뭐예요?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보호하세요. 군대 갈 때도 보호하세요. 시험 보러 갈 때도 보러 가세요. 우리 어린애들 콩쿨 할 때도 보러 가세요. 그림 그릴 때도 보러 가세요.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세요. 운전면허 시험 볼 때도 동행해 주세요. 미국 갈 때도 해외 갈 때도 주님 동행해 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담대하게 애들 유학도 보내고 군대도 보내는 거예요. 왜 그렇죠? 내가 데리고 있는 것도 안전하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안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한 거죠. 그 초조함, 어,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 모든 불안한 마음이 주님이 나를 보호하신다는 이 생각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그뿐만 아니에요. 우리를 천국 갈 때까지 인도해 주세요. 끝까지. 저 예수님과 한 청년이요, 딱 어깨에 손잡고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이 너무 멋지지 않아요? 함께 동행해 주세요. 나 바빠, 나중에 만나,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 저는 너무 지금 외로워요, 너무 힘들어요. 그런 순간에 주님이 그냥, 아, 나 여기 있지, 나 여기 있다고 그러면서 주님이 또 만나주시고, 우리 이제 여기 청년들은 얼마 안 돼서 이제 결혼도 하게 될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저는 빨리 결혼하기를 바라고 있어요. 왜냐하면 결혼하고 나면 믿음이 확 자라. 이제 혼자 살아가야 되니까. 혼자 애도 낳아야 되고 혼자 아빠가 돼서 가장이 되고, 그, 그 순간에 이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저 인도하심은 천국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죽음도 두렵지 않아요. 끝까지 천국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여러분, 우리가 정말 행복한 길은 뭐예요? 첫째, 건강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마음이 건강하셔야 되는데, 세 번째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해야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여러분 그 빈손, 여러분 가진 그 빈손, 이 빈손으로 혼자 살아가시면 안 돼요. 저 내민 주님의 손을 딱 잡으셔야 돼요. 그 손을 딱 잡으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가진 손은 이 빈손이지만 저 두툼한 손, 한 번 잡으면 놓지 아니하시는 저 손, 저 손이 우리를 붙드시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책을 읽다가 실화예요. 아마 그때가 폴란드랑 어디랑 전쟁을 할 때에 배가 막 배가 난파되어서 세상에 어린아이들이 물에 다 빠졌어요. 그때 한 일이 뭐냐면 나무를 던지면서, 나무를 막 던지면서 저 나무를 잡아라, 저 나무를 잡아라 하면서 그 나무를 붙은 아이들이 다 살아났어요. 여러분, 지금 주님은 내 손을 잡으라고 말씀하세요. 이 난파를 당한 것 같은 인생길에서 외롭게 혼자 살지 말고 그 내 손을 잡으라는 거예요. 내 손을 딱 잡고 기도하고, 하나님, 이번 달은 경기가 안 좋네요. 그래도 날 좀 도와주세요. 아시죠? 우리 아이들 올해는 돈이 많이 들어가는 해인데 아시죠? 주님 축복해 주세요. 또 이렇게 기도하고, 예, 우리 학생들도 하나님, 나는 이제 중학교 가야 되는데 어떡하죠? 올해는 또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주님 날 도와주세요. 이게 뭐예요? 다 주님 손잡고 걸어가는 거예요. 자, 이천이십 년도 저는 꿈이 있어요. 우리 새물결 공동체 식구들이요, 주님 때문에 다 밝아지시고 행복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새물결교회 오시면 막 슬프던 분들도 다 행복하고, 예, 또 행복한 분들이 이 교회에 있고, 예, 그랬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 특별히 올해 꼭 건강하세요. 운동 안 하시는 분들은 꼭 운동하세요. 그것도 성경적인 삶이에요. 예, 운동 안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예, 꼭 운동하시고 마음 건강을 위해서 또 늘 주님만 바라보고, 그렇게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 모든 식구들이 진짜 행복한 복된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자, 옆에 아이들 앉아 있습니까? 다시 한번 안아주면서 너는 우리 교회의 행복 덩어리다 이렇게 해주십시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아, 이 찬송 같이 부를 텐데 후렴에 보면 이런 가사가 나와요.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귀 기울이시니, 이런 가사가 나와요. 특히 저희 교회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꼭 부탁드려요. 우리 어르신들을 예수 끝까지 잘 믿으셔야 돼요. 나이가 들면요, 몸이 약해지면서 자꾸 죽음에 대한 공포가 찾아오고요, 걱정이 많이 돼요. 그러나 우리는 갈 곳이 정해진 사람이에요. 믿습니까? 그리고 주님이 이 땅에 사는 동안도 우리 함께 해주시고 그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돌봐주시고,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행복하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면 됩니다. 우리 이 찬송 같이 우리 온 가족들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 하나님께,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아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아멘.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